차 생각보다 많이 깨끗하네요. 어? 깨끗한데요? 어? 칠 들어갔네? 뭐야, 이거? 어?
어,
어? 700, 600, 어?
이쪽에 아무것도 없다고 하지 않았나요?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요. 왜 800? 어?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판금했네요. 900.
엄청 높네요.
잠깐만요. 이거 제가 판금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용접 자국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내시경으로 제가 여기 봐가면서 할게요. 자, 얘가 판금이 얼마나 어떻게 들어갔는지
저기 뭔가 보이는데요?
뭐가 보이죠? 한번 내시경 한번 볼게요. 어? 어? 오, 뭐야 이거. 엄청 이거 많이 나오는데?
이게 용접 자국인가요?
이게 용접 스터드 자국, 판금한 자국이에요.
아,
한번 봐보실래요? 아, 많이 나오네요. 이것은 중고차 책임보험 보상 받을 수 있는 범위의 한도에 들어갈 것 같아요. 참, 브랜드에서 인증을 한 게 아니고 성능검사장이 어떤 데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브랜드만 보고 믿으면 안 되겠네요.
그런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판금 확정해서 제가 고객분한테 고지를 하겠습니다. 고객분은 보험사를 청해서 청구할 수 있게끔 제가 자료 수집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